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이 사회에서 성공의 조건, 그러면 능력 이렇게 생각해요. 능력이 있어야 성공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능력, 이 능력을 나타내는 지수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요, 이 지수가 높아야, 이 능력의 지수가 높아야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 있죠. 아이큐, 지능지수. 어, 이 지능지수가 높아야 성공할 수 있다. 또 그러다 보니까 꼭 지능만 가지고 되겠느냐? 감성도 필요하다. 그래서 감성지수, 이큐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 감성지수를 넘어서 이제는 성공하려고 하면 인간관계가 중요하다. 그래서 관계지수, 엔큐, 뭐 이런 지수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런데 요즘에 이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성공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그, 그 능력의 지수는 역경지수, 에이큐, 이렇게 에이큐. 그러니까 역경을 이겨내고 회복하는 힘, 능력, 그것이 있어야 이 시대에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회복 탄력성 그렇게 얘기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유리컵을 땅, 이 바닥에다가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안 해보셨어요? 던지면 깨져요. 그런데 만일에 공을, 공을 가지고 바닥에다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공은 튀어올라요. 이 힘을 회복 탄력성 그렇게 얘기하고요. 이것을 수치로 한 것이 역경지수 그렇게 얘기해요. 사실은 성경도 보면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 보세요. 실패하지 않았던 사람이 없어요. 다 넘어진 경험이 있어요. 모세 보세요. 엘리야, 다윗, 베드로. 유명한 믿음의 사람들은요, 넘어지지 않은 사람들이 아니라 넘어졌는데 다시 일어난 사람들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실패하죠. 그런데 실패를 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이 실패했을 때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이 이런 것 아닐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보세요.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우리가 살다 보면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실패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실패했을 때 하나님은 한 발자국 가까이 오셔서 우리에게 손을 내미세요. 하나님의 손잡고 일어나라고요. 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다시 일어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신앙이 아닐까요?
우리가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합니다. 근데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사실은 실패했던 것들이 많이 있어요. 여전히 우리는 그 실패했던 것들의 그, 어, 기억을 가지고 혹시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그 지난해의 연장으로 올 한 해를 그냥 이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끊어야 돼요. 지난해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는 거기 그, 그 실패의 연장이 아니라 살아왔던 우리의 삶의 연장이 아니라 이제는 새롭게 출발해야 되는, 우리는 새로운 한 해의 출발점에 서 있는 겁니다. 어떻게 출발할 수 있을까요? 새롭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다시 시작하는 귀한 은혜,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팔 장이에요. 우리 계속해서 지금 여호수아를 함께 묵상하고 있죠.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처음으로 패배를 맛봐요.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승승장구했는데 아이성에서 드디어 처음으로 전쟁에 지게 됩니다. 그때 성경은요, 백성들의 마음이 물같이 녹아졌다. 그 가운데 특별히 여호수아는 옷을 찢고 땅에 엎드려 티끌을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죠. 하나님, 왜, 왜 우리가 졌습니까? 원인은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의 불순종이었어요. 그래서 그 아간이라는 사람을 잡아내고 패배의 원인을 처리하죠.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팔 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팔 장 일 절 상반절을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말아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일어나라. 아, 이것을 아람어로 보면 쿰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쿰. 어디서 우리가 들어본 말이죠. 예수님이 죽은 소녀를 살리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죠? 달리다 굼. 그랬는데 우리말로는 굼 그랬지만 원래는 쿰이에요. 일어나라, 일어나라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바로 전장이죠. 칠 장 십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렇게 나와요. 여기도 쿰 나오죠. 전에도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런데 시간이 흐른 후에 팔 장 일 절, 그 다음 장인 일 절에서 다시 일어나라. 왜 이렇게 말씀 반복해서 말씀하셨을까요? 지금 여호수아가 패배 가운데 빠져 있는 거예요. 패배했어요. 그리고 나서 아간의 문제를 처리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는 패배로부터 회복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여호수아가 아이성에서 패배한 후에 그때 했던 고백이 중요해요. 칠 장 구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사실 이거 한 번 진 거거든요. 더군다나 그 결과를 보세요. 백성이 삼천 명이, 군사 삼천 명이 아이성에 올라갔어요. 그랬다가 몇 명이 죽어요? 서른여섯 명이 죽어요. 물론 졌어요. 지기는 졌는데, 물론 한 명의 생명이 귀하기는 하지만 전쟁이라는 상황 속에서 보면 삼천 명이 올라갔다가 서른여섯 명이 죽었다. 그러면 이게 전력에 큰, 타, 큰 차질이 있을까요? 아니에요. 그런데 여호수아는요, 그 전쟁에서 패한 다음에 마치 이 세상이 다 끝난 것처럼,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이제 이스라엘이 패했다는 소식이 퍼지면 가나안 사람들이 우리를 우습게 볼 것이고, 그러면 그들이 연합해서 우리를 향해 공격해 올 텐데 우리는 끝났다. 우리는 끝났다. 여호수아는 지금 그 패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린 망했어. 이제 끝났어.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도 그러고 보니까 그냥 요행이었던 거야. 우리는 결코 가나안 사람들을 이길 수 없어. 우리는 여기에서 다 죽고 말 거야. 패배 속에 갇혀 있어요. 여러분, 패배할 수 있어요. 그러나 패배 속에 갇히면 안 됩니다. 여호수아가 지금 왜 이럴까요? 여호수아는요, 계속해서 아이성 패배를 묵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두고 계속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이성의 패배는 묵상의 주제가 아니에요. 뉴스는요, 우리가 듣는 뉴스는 기도 제목이지 묵상해야 될 내용이 아닌 거예요. 아이성 패배라고 하는 이 뉴스는 회개할 제목이지 우리가 묵상해야 될 주제는 아니라고요. 우리가 묵상해야 될 건 뭐예요? 단 하나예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묵상하고 있나요? 혹시 우리에게 들려오는 이 세상의 소식들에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을 묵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의 귀에 들려오는 세상의 소식들을 가만히 들어보세요. 그러면 별거 없어요. 그냥 못 살겠다, 죽겠다, 그러니 만나서 술이나 한잔 하자, 이거예요, 그냥.
이러한 소식들이 우리에게, 우리의 귀에 들려오고 만일에 우리가 그것에 묶이게 된다면 그럼 우리 삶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못 살게 되는 거예요. 정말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들어야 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생명의 말씀이에요. 생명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가운데 믿음이, 믿음이라고 하는 새로운 우리 가운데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제발 이 세상의 소식에 묵상하지 마십시오. 자, 이어지는 일 절 하반절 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운데 오잖아요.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너의 손에 넘겨 주었으니. 그러니까 겁내지 말고 일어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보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라. 무엇을 보라는 거예요? 아이성을 바라보아라. 아이성이 어떤 성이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이성의 왕과 성읍을 이미 너의 손에 넘겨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시제를 잘 보세요. 내가 너의 손에 아이성을 넘겨줄 것이다가 아니에요. 이미 주었다라는 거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이루어진 일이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 아닐까요? 믿음이 뭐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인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뭘까요? 믿음은 그냥 미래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일어날 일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것을 오늘 우리의 삶에 누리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믿음이고 믿음의 사람이에요. 이 절 보세요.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그 여리고 성의 경우와는 다르게 거기서 얻은 전리품들은 너희가 가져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가져라 여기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이미 승리를 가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보면 언제나 오늘 우리가 당하고 있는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보다 미래의 승리를 우리에게 약속하세요. 미래의 승리를 약속하세요. 왜 그럴까요? 우리로 하여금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미래의 그 약속을 믿고 오늘 어려운 현실을 믿음으로 이겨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힘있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누굴까요? 그리스도인은 자신들의 미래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다라고 믿으면서 여호와 이레 이렇게 찬양하며 미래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예비하신 것을 오늘 누리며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요, 이 약속과 함께 이번에는 비교적 합리적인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아이성을 점령하느냐? 그러면 매복을 시키고 정면 승부를 하는 척 하다가 적들을 유인해서 비어있는 성으로 쳐들어가서 비어있는 성을 점령해라. 괜찮은 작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에서는 어떻게 여리고성을 점령하라 그랬죠? 그냥 돌아라. 그러니까 도니까 무너진 거예요. 그런데 여리고성과는 다르게 어떤 병법 같은 것을 가르쳐 주세요. 방법이 달라요. 그럼 하나님의 방법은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는 여리고처럼 기적적인 방법으로만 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믿고 그것만 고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보세요. 오늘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는 전혀 다른 방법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무엇인가 매여 있는 분이 아니라고요. 다양한 방법으로 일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응답은 그때그때 달라요. 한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응답하셨다고 다음에도 그렇게 똑같이 응답하실 거라고 여러분 추측하지 마세요. 신앙은 추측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다르게 응답하실까요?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매 순간 기도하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어, 과거에 나에게 응답하셨던 하나님의 방법, 과거에 이렇게 응답하셨으니 이번에도 내가 이렇게 하면 될 것이다. 아니에요. 이거는 추측이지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그 자리에 엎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뜻을 매 순간 묻는 거예요. 엎드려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자, 이 이야기를 들은, 이 하나님 말씀을 들은 이제 여호수아가 드디어 그동안 엎드려 있던 그의 신앙이 회복돼요. 삼 절 보세요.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라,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일어나요. 말씀 듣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혼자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군인들을 동원했다. 이 동원했다는 말이 쿰이에요. 쿰. 일어나게 만든 거예요. 일어나게. 일어나게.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그들과 함께 다시 패배했던 아이성을 향해 진군하는 거예요. 제가 사실은 이번 주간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 주신 귀한 감동이 있었어요. 어, 그동안 제가 벌써 목회, 우리 교회 와서 이십오 년째 이렇게 목회하면서 저의 마음속에, 저의 마음속에 아, 이거는 안 된다라고 하는 패배의식이 있던 것 같아요. 이것은 어쩔 수 없다.
이것은 안 되는 일이다. 스스로 스스로 거기에 갇혀 있었던 것이 아닌가. 그래서 주님께서 마음속에 감동 주시기를, 네가 일어나라. 네가 일어나야 성도들이 일어나고, 그러면 그래서 함께 일어나서 우리가 이루지 못했던, 그런데 하나님이 이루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아이성을 향해 진격해 갈 수 있지 않겠느냐 말씀하세요. 여러분, 일어나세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안 된다고 포기했던 것, 그래서 실패 가운데 우리를 가두었던 어떤 문제가 있다면 오늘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새로운 한 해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일어나라, 나와 함께 가자. 이 주님의 손을 붙들고 힘있게 도전하는 올 한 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호수아가요, 이제 아이성을 향해 진격해 가는 거예요. 두 번째 도전이에요. 두 번째 도전. 그런데 이 아이성 전투의 하이라이트는 십팔 절이에요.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너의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자, 그런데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계속되기 전에 먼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요, 너의 단창을 손에 들어라 그런 거예요. 창, 당연히 손에 들어야죠, 전쟁을 위해선. 그런데 그 다음에 내리는 명령이 뭐예요? 아이성을 가리켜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이성을 넘겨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이 명령을 하셨을까? 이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이 쥐고 계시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쳐준 대로 뭐 매복을 하고 그 다음에 그들을 유인해내고 이래서 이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전쟁은 하나님이 쥐고 계시다. 이 승패는 하나님이 쥐고 계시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요, 이스라엘이 싸워서 이기는 승리가 아니에요. 이 싸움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싸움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하나님 편에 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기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사실은 오늘 우리의 신앙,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이미 사단을 밟으셨어요. 이미 이겨놓은 게임이에요. 이미 다 이기셨다고요. 그렇게 이기시고 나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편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고 그 말씀에 순종해 나가면, 그러면 바로 거기에 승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이미 다 이겨놓은 싸움을 우리는 거기에 하나님 편으로 참전할 뿐이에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여호수아에게 단창을 들어서 가리키라, 가리키라. 원래 이 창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 도구죠. 그런데 하나님께 순종하는 순종의 믿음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명령, 한번 실패했던 아이성에 올라가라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근데 이 단창을 그냥 들고만 있어라? 들고 가리켜라? 이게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어 보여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재미있는, 그 다음에 또 재미있는 사건이 하나 나와요. 이십육 절인데요. 이렇게 나와요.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그러니까 십팔 절에서 전쟁이 시작돼요. 그래서 이십육 절까지 이르게 되는데 마지막 이십육 절에 전쟁이 끝날 때까지 들었던 단창을 내려놓지 않은 거예요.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는 몰라요. 근데 왜 내려놓지 않았을까요? 단창을 들었는데 왜 내려놓지 않았을까요? 전쟁이 다 끝날 때까지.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님이 내려놓으라는 말씀이 없었어요. 단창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셨지 단창을 내려놓아라 라는 명령이 하나님 말씀이 없었어요. 그럼 보세요. 지금 전투 중에 가장 바쁘게 움직여야 될 여호수아의 손이, 어쩌면 그는 최고 지도자잖아요. 사령관이잖아요. 그러면 뭐 지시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 진두 지휘해야 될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인데, 여호수아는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 명령대로 아이성만을 향해 그의 단창을 들 뿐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그 여호수아의 모습이 지금 우리는 결론을 아니까 야, 참 믿음의 사람이다, 멋있어 보일지 모르지만 그 당시로만 놓고 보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지 않았을까요? 왜, 왜 여호수아는 오늘 우리를 지휘하지 않고 진두지휘하지 않은 채 그냥, 그냥 아이성을 향해서 마치 움직이지 않는 석상처럼 창을 들어서 거기만 가리키고 있는가? 어떻게 보면 바보처럼 보이지 않았을까요? 어리석어 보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 어리석어 보이는, 바보 같아 보이는 여호수아의 순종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로 이끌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쁘면 바쁠수록, 여유가 없으면 여유가 없을수록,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더 집중해야 됩니다. 때로는 주님의 말씀이 지금 내 상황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내 상황에 맞지 않고 그렇게 하는 것이 어리석어 보일 때도 있지만, 그런데 그때 순종하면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순종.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장면이 바뀌어요. 치열했던 전투 장면에서 이제는 에발산으로 바뀌게 돼요. 자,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벨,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자, 오늘 본문이 어떻게 시작하는가 하면요, 그때에, 그때가 언제예요? 아이성의, 아이성의 그 아이성과의 전투에서 이겨서 아이성을 점령한 뒤에, 이것을 좀 더 확대해 보면 이런 거예요. 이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아이성에 갔다가 쓰디, 쓰디쓴 실패를 맛보고 나서 겨우 아이성을 점령한 후에, 이렇게 이런 뜻이에요. 그때 여호수아가 에발산으로 가서 거기에서 제단을 쌓았다는 거예요. 에발산으로. 여러분, 이게 여호수아가 왜 지금 가서 제단을 쌓았을까요? 그 이유는요, 신명기 이십칠 장에 나와요. 이십칠 장 사 절부터 오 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요, 신명기에서 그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이에요. 모압 평지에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너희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뭔지 아느냐? 에발산으로 가서 제단을 쌓고 돌을 세우고 거기에 여호와 율법을 기록해라. 이렇게 모세가 명령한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지금 그 말에 순종하지 않았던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예요? 여리고성을 점령해요. 그 다음에 우여곡절 끝에 아이성을 점령한, 점령한 후에야 그제서야 에발산으로 가는 거예요. 왜 이제 에발산으로 갈까요? 여러분, 사실은요, 에발산이라고 하는 곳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머물렀던 길갈에서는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먼 곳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이백만에 가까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를 움직인다? 쉽지 않은 일이에요. 또 하나는 그렇게 지나는 길에 길목마다 성읍들이 있거든, 가나안 성읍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앞에서 뒤에서 옆에서 어떻게 어느 시간에 쳐들어올지 모르는 위험한 길이기 때문에 아마도 모세는 갈, 그 여호수아는 갈 엄두를 못 냈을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야, 먼저 급한 것부터 해결하고 가나안 땅부터 먼저 점령하고 평화가 오고 여유가 생기면 그때 가도 늦지 않을 것이다라고 판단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이성 전투를 겪으면서 생각이 바뀐 거예요.
가나안을 점령하는 것보다, 전쟁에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다. 더 급한 일이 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세우는 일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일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에요. 이 일이 훨씬 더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요. 그래서 삼십이 절 보세요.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거기에 돌을 기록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노라고 약속해요. 약속해요. 그 앞으로 남은 모든 전투는 하나님의 언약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가겠습니다. 말씀 앞에 그들이 다시 그들의 언약을 갱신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시작하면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하나님 앞에서의 언약 갱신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동안 살아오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좀 멀어졌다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좀 소원해지지 않았나요? 다시 하나님 앞에 서서 이제는 하나님, 올 한 해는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라고 하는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조건 아래 살아가는 것은 믿음의 사람이 아니에요. 부모가 물려준 조건, 사회가 규정해주는 나의 조건, 이 조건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믿음의 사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은 이 세상의 조건이나 환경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붙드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뜻, 그 약속, 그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단순하게 그것을 믿고 인내하며 그렇게 이루실 하나님, 하나님의 손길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여러분 믿음의 사람 아닐까요? 그러기에 우리가 가는 길이 어둡고 험해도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걸어가야 될 우리의 이천이십오 년의 한 해의 길이 마치 바람 부는 광야와 같은 황량한, 황량한 곳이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견고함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 그 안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확인하며 그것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 삶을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소망하며 그 말씀 따라 다시 한번 살겠다고 결심하는 그 마음, 여러분 거기에서 우리의 새로움은 시작되지 않을까요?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 한 해를 새롭게 하실 겁니다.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으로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워 주실 거라고요. 이미 하나님이 예비하셨다고요. 이제 남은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며 그 자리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길입니다. 오늘 이 귀한 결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